왜냐하면 링크나우에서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까 그쪽에서 만난 사람들이 저에게 콜을 해서 지금 저의 이제 시니어 창업스쿨 우리 임현진님 거기서 만났는데 그런 것들이 다 링크나우 통해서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제가 지금 링크나우에서 제 모임하고 있는
이거 설치돼 있어요, 이거는.
저거에 가입해서
게 링크나우의 블로거 클럽과 에듀시니어, 그러니까 시니어넷의 에듀시니어하고 연동이 되어 있는 모임이 하나 있죠. 매주 월요일 아침 모임. 왜 뭐가 이렇게 흠씀해? 아이고 왜 이래요? 뭐가 짝짝 달라붙으네? 괜찮았어요? 제가 잠깐만요.
보면은 핸드폰이랑 핸드폰을 연결하면 핸드폰
여러분들이 지금 다 활동하고 계시는 그룹이 링크나우의 블로거 클럽이잖아요. 여기서 다 이 모임들도 여기서 하는 건데, 저는 바로 여기에 월요일 날 아침 주로 강도 모임을 지금 1년하고 2개월이 됐어요.
내가 백신이 두 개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링크나우에서 시작을 했지만 시니어넷 안에 이렇게 연동을 해서 하고 있죠.
두 개 가지고 수준이니까 어떻게
지금 여기 아마 거의 다 가입하셨을 걸로 알고 있고, 임현진님 가입 안 돼 있죠.
그거
또 선생님 가입이 안 돼 계실 거예요. 이따가 가입 좀 해주세요. 여기에 가시면 첫 번째 그룹, 그러니까 그룹이 커뮤니티가 여기도 지금 몇천 개가 있어요. 굉장히 많은데 몇천 개는 아니다. 몇백 개가 있어요. 이 중에 회원수가 제일 많은 이 그룹이 바로 이제 제가 운영하는 그룹이거든요. 그러면 이런 걸 통해서, 이런 커뮤니티 통해서 어떤 사람들에게 어떤 느낌을 주냐면, 아, 저 사람은 어쨌든 한결같은 사람이야. 1년 넘게 매주 월요일 아침에 아침 7시에 모임을 한다는 거는 보통 정성이 아니야. 지금 뭐 회원이 지금 굉장히 많이, 회원이 아니라 참석자가 많이 줄었어요. 여름이 되면서. 그리고 장소 이동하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어쨌든 회원이 얼마가 됐던 간에 외부에서 볼 때는 참 한결같고 끈질긴 사람이야. 이런 지구력. 그 다음에 그룹을 이렇게 쭉 이끌어 간다라는 건 어느 정도의 리더십도 있어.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이제 이게 그런데 지금 시니어 넷에 둥지를 틀었지만 링크나우에서 이제 시작을 했다라는 거죠. 여기서 해서 그쪽으로 이제 하나를 또 그룹을 만들어서 이렇게 런칭이 된 건데요. 그러면서 링크나우 안에서 저를 이제 지켜보는 사람들이 있었겠죠. 지켜보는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여러분들 중에 몇 분이 아시는 박강희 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당신이 굉장히 그룹을 지속적으로 잘 끌고 가니까 우리 그룹도 한번 좀 이제 관리 좀 해주세요. 이렇게 돼서 들어가게 된 그룹이, 원래 들어가 있었죠. 물론 회원으로는 있었지만 제가 본격적으로 끌고 가게 된 그룹이 바로 이 시니어가 비즈니스 하기 그룹입니다. 그래서 이 그룹에서 그동안 모임들을 한번 아무거나 클릭을 해볼게요. 여기는 그다지 많이 모이지는 않는데 제가 행사를 만들었죠. 그룹장이 아닌데 부운영자인데 제가 행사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건 무슨 얘기냐면 제가 작년 여름쯤인가 가을쯤인가 봐요. 그때부터 거의 제 그룹처럼 제가 이렇게 운영을 하고 해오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뭐 봉사 아니야? 그래서 그게 무슨 일을 만들어줬는데 라고 하겠지만 이제 박강희 회장님이 저한테 그런 일을 시키면서 성실히 잘하고 또 어쨌든 잘 만들어가는 걸 보면서 창업스쿨을 맡기게 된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창업스쿨을 하면서 제가 그럼 떼돈을 버느냐? 물론 이것도 거의 봉사의 그 내막이 더 많아요. 제가 가져가는 인컴보다는 하는 일이 훨씬 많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 또 누군가 저를 지켜보겠죠. 누가 보는지는 몰라요. 누군가가 보고 있다고요. 우리 사회에서는 무슨 일을 하면 항상 사람들이 지켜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다가 제가 필요한 순간에 그 사람이 저를 콜을 한다고요. 그래서 같이 일해봅시다. 이렇게 이제 가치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려면 아까 이제 링크드인에서는 비즈니스가 굉장히 확장이 되고 여기서는 취업도 많이 일어나는데 링크나우는 아직까지 막 확장이 되진 않지만 그런 준비를 착실히 해두자. 그러려면 첫째 조건이 프로필을 잘 만들어두자예요. 여러분들은.